안녕하세요, 미니푸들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교환 영상을 올리게 됐는데요. 먼저 공지드릴 게 있는데 이거는 선 양해 부탁드려요. 이게 키보드 선이라서 어쩔 수 없이 치울 수가 없고요. 놔두도록 할게요. 그리고 제가 이번에 교환하신 분은 버블팜님이시고요. 유튜브 계정은 있으신데 영상을 안 올리세요. 그래서 있는데 이렇게 서류 봉투에 담아주셨어요. 엥? 뭐 이렇게 방언을 써주셨네요. 그 뒤엔 이렇게 있고, 어머, 글씨체가 되게 이쁘, 이렇게 담아주셨고요. 일단은 제가 여기 이거 읽어드릴게요. 이 새마을 금고는 뭐니? 이거 뭐야? <laughs> 일단은 나랑 교환 고마워. 앞으로 더 친해지는 사이 해야 해. 바이. 이렇게 했는데 저랑 실친이시고요. 실친이시고 저랑 교환을 되게 하고 싶어 했는데 제가 하자 그래서 고맙다고 한 것 같아요. 일단 DIY 교물이라고 써있고요. 지난번에도 한번 교환했는데 이거 방송에 안 말하는데 <laughs> 그때 완전 걔가 초보였을 때라서 좀, 네, 여러분 뭔지 아시겠죠? <laughs> 그때 초보라서 DIY가 뭔지도 몰라서 DIY를 안 <laughs> 보내주셨어요. 그냥 무슨 작품하고 점토하고 그런 것들만 주셨거든요. 받아줘서 고맙슈. 고맙슈. 방언을 쓰셨네요. 고맙슈. 우와, 이거 글씨 완전 이쁘다. 글씨짱. 너짱. 글씨짱. 받아요 미니푸들. 우와, 이거 글씨 이쁘네요. 푸들이. 보내요 버블팝. 이거 진짜 이쁘다. 이건 간직해야겠어. 이건 다 찢어버리더라도 이건 간직했어. 내가 뭔 소리를 해. 이렇게 있고요. 진짜. 이거를, 네, 테이프로 붙여주셨네요. 인스, 맞다. 인스를 안 가지고, 있긴 하신데, 아까우셨나 보네요. <laughs> 일단은 요렇게 있고요. 요거 테이프 붙여주셨어요. 응? 금방 뜯겨지네. 일단은 제가 두께샷 같은 걸 안 하지만 두께는 보여드릴게요. 이 정도. 두께샷은 안 하지만 이 정도 두께가 있다는 걸 알려드리는 거고요. <gasps> 뭐야, 너 왜 이렇게 푸짐하게 보내줬어? 쏙. 엥?
네. 오메야. 비었고요. 제가 미니푸들로 하면서 이제 두께샷 그런 거 하려고요. 두께샷 이제 할 거고. 어머야. 아! 마테 붙었어! 아! 죄송합니다. <laughs> 소란을 피운 점은 정말 죄송하고요. 아, 진짜 완전 기대되네요. 일단은 어메, 얘도 왜 이렇게 푸짐하게 줬니? 이번에 이게 디자인 봉투, 인쇄 봉투죠? 두 장 있고요. 지금 옆에 이거 밝힌 텐데 어차피 조용히 할 거지만 옆에 제 실친이 있어요. 저희 학교에서 만났고요. 아야, <laughs> 만났대. 학교에서 다른 친구인데 있고요. 이렇게 디자인 인쇄 봉투 두 개 주셨습니다. 두 장? 어휴, 뭘 또 이렇게 많이 보내줬니? 어머나. 엥? 덤 1위. 이거 덤이. 아, 살짝씩 말하는 점은 죄송합니다. DIY 모음. 이제 제가 두께샷을 한다 그랬죠? 두께샷. 어메. 속샷.
왜 이렇게 커?
꺼내기 샷.
이거 네가
아니. 지난번에도 케이크 주더니 케이크를 주셨네요. 키위 케이크 DIY. 치즈 떡볶이. <laughs> 떡볶이 좀 그만 주라. 된장찌개 DIY. 우와, 된장찌개는 진짜 제일 마음에 드네요. 이 중에서. 크크크크. 이 중에서 제일 마음에 드네요. 죄송합니다. DIY는 소개를 할게요. 그럼 된장찌개 DIY 두께샷. 속샷. <laughs> 죄송합니다. 우르르샷. 그냥 이쑤시개와 섞을 곳이 있고요. <clears throat> 그릇용 점토 이게 풀점이네요. <laughs> 천점을 원했는데. 이거는 토핑들. 오, 고퀄이네요. 이거 애호박 토핑하고 두부 토핑이 있습니다. 다 고퀄이에요. 뭐. 레진 섞어서 주셨나요? 아마 섞어서 주셨나 보네요. 이게 조색용 물감? 이거 뭐지? 황토색? 그거 같고요. <laughs> 체크리스트를 또 이렇게 접어줬네. 일단 체크리스트 설명서는 없대요. 쉬우니까! 알았어. 쉬우니까. 너 되게 못된 것 같아. <laughs> 원래 사회생활에서는 조금 그래요. 된장찌개 DIY, 치즈 떡볶이 DIY, 떡볶이 DIY. 아씨, 죄송합니다. 두께샷, 속샷. 방금 전에 오랑우탄이 이거 하는 소리가 들렸죠? 친구가 가슴 팍팍을 한 거예요. 가슴 팍팍을 한 거고요. 자꾸 하는 점 죄송합니다.
알겠어.
아, 목소리가 자꾸 출연. 아, 영상 못 찍겠어! 이쑤시개 섞을 것! 아, 빨리 해야 돼. 소스용 목공풀, 그릇용 점토, 파슬리. 뭐야 이거? 야, 갈아서 쓰라면서 이거 뭐야? 레몬 보내줬고. 뭐야 이게? <laughs> 조색용 물감, 떡도피. 야, 너 이거 안 굳은 거 주면 어떡해? 또 레진을 섞어서 주셨네. 레진, 조색용 물감. 체크리스트는 다들 아시겠죠? 그러니까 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키위 케이크 DIY는 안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다 아시니까. 이렇게 3개의 DIY들이 왔고요.
네.
죄송합니다. 일단 더밀이고요. 두께샷. 헉! 꽤 푸짐하네, 꽤. 어머야. 앞으로 해줬네. 속샷. 꺼내기샷. 어마어마한 것들이 나오네. 마구마구. 마구마구 나와요. 너 많이 발전했다. <laughs> 면봉 이쑤시개. 오, 꽤 많이 보내줬네. 면봉 이쑤시개 잘 왔고요. 아, 이거 화면에서 치워야겠다. 아, 자꾸 흘러나와. 옆에서 자꾸 비닐소리 양해도 부탁드리고요. 연출지 세트는 여러 가지가 있네요. 뭐 보호 연출지도 있는 것 같고. 이런 거는 다 소개를 못 해드리는 점은 양해를 부탁드리겠고요. 우왕, 고팔 토핑 믹스. 야, 너 이렇게 많이 보내줄 줄 모르고 나 진짜 조금 줬잖아. 그 조그만 봉투 아시죠, 다들? 거기에다가 보내줬네. 미안해서 죄송합니다. 어쩔게요. 각종 표현제도. 우와, 야, 너 많이 발전했다. 지금 이 친구가 걔가 얼마나 소소하게 보내줬는지 제 친구는 알거든요? 한마디만 말할게요. 끝이 알죠?
응.
<laughs> 예. <laughs> 네가 그러면 그렇지. 띠로리. <laughs> 안돼. 지금 보시면 목공풀이 생 것처럼 보이시죠? 여기 뭔가 물풀들도 생 것처럼 보입니다. 에휴, 정말 미치겠네. 역시나. 띠로리. 아! 끈적끈적. 물풀 소량. 제가 이건 어떻게든 써볼게요. 괜찮아요. 어이씨, 묻었어. 야, 터졌어. 아, 목공풀 극소량. 아니거든? 해야 될 건 해야죠. 우드락 뽕드. 너 지금 내 책상이 더러워진 걸 보니? 내 책상이 이렇게 더러워졌다고. <laughs> 아이, 존대를 써야 되는데 이제부터 존대 쓸게요. 고춧가루 표현제가 왜 묻었니, 목공풀이. 고춧가루 표현제 이렇게 있고요. 아, 정말 왜 그러세요? 그래도 제가 잘 쓰도록 할게요. 어떻게든 잘 이용해가지고. 점토 세트 두께샷. 아, 두께샷을 너무 많네. 속샷. 제가 지나가다가 이해가 잘 이렇게 안 되니까 지나가다가 넘어가는 점도 이해 부탁드리고요. 천사점토 두께샷. 어디서 본 건 있어가지고 천사라고 해놨네. 플라스틱 점토 두께샷. 자꾸 옆에서 소곤소곤거리는 거 죄송합니다. 아클 흰색 소량 말캉말캉. 아클도 극소량. 아, 정말 거짓말 좀 치지 말라니까. 정말 거짓말 치는 애들도 정말 짜증나요. 이렇게 이게 더밀이었고요. 정리하지 마. 내가 할게. 아, 죄송합니다. 요게 덤 3이 있는데 덤 3부터 덤이 2가 너무 푸짐해가지고 덤 3부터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대신 덤 3 대신 왕소소 소소주의. 얘가 나랑 교환, 이분이 저랑 교환하기로 했던 물품 중에 이게 없었는데 왜 이걸 보내줬을까? 오드락볼이다! 오드락볼 진짜 필요했는데 오드락볼. 아, 크기가 좀 크긴 하지만 그림 만드는데 잘 유용하게 쓸 수 있.